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차 안에 있지만 운전하는 중은 아니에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조금 늘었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도 그냥 무의식 정화를 내면 공부를 하고 있는 그 부족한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 조금 이제 제가 댓글들을 보면서 조금 더 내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앞에 이제 어떤 무의식 정화하는 방법 같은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좀 이렇게 아주 큰 그냥 아웃라인만 뭉뚱그려서 말씀을 드린 것도 있거든요. 뭐 굳이 너무 자세한 얘기는 또 뭐 그렇게 필요할까 싶어서 그랬는데 또 이제 또 몇몇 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거 보니까 조금 더 상세하게 섬세하게 말씀을 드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게 너무 상세하게 들어가면 너무 좀 <laughs> 죄송해요. 제가 자꾸 혼자서 말하다 혼자서 웃어서 죄송합니다. 이게 조금 황당하단 말이죠. 이게 또 자칫 또 오해의 또 소지도 있고 이래서 근데 뭐 어쨌든 제 경험이니까 그죠? 네, 믿거나 말거나 아닙니까? 저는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고 머릿속에 맴도는데 일단 오늘은 그 감정을 인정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좀 시급하거든요. 뭐 앞에 거울 명상 중에 뭐 있었던 그런 재미난 체험 같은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것보다는 이제 그 결과적으로 제가 그래서 얻어진 것들 그거를 말씀을 우선 먼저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뭐 거울 명상을 해서 갑자기 뭐 금은 보화가 생긴 거 아니지만 또 현실이 되게 편안해지고 그리고 또 어떤 그 돈에 대한 그런 이제 그 두려움을 없앰으로 인해서 또 그 경제적으로도 그런 풍요로워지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갑자기 로또에 당첨된 건 아니고 <laughs> 네. 네, 실제로 이게 편안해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아, 이 내면의 치유가 굉장히 시급하고 내면을 치유해야 현실은 현실은요, 이 내면 세계를 속일 수가 없습니다. 네. 내 내면을 속일 수 없어요. 현실은 그냥 내 내면을, 자, 봐라. 이게 바로 네 속마음이다. 이 현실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이 네 내면에 있는 것들이야 하고 보여주는 거거든요. 아주 얄짜롭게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면을 빨리 정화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감정을 다스리는, 제가 처음에 다스리는이라고 했나요? 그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을 말씀을 해드릴게요. 정말 너무 심플합니다. 너무 간단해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간단해요. 자, 뭐냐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수치스러운 그 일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정말 막 생각하면 그 과거를 떠올리면 막 지금 막 얼굴이 확 달아오르거나 막 감정이 확 올라오거나 할 정도의 그 막 자다가도 이불 킥을 확 할 것 같은 그런 수치스러운 이제 감정들이 이제 많았는데, 제가 이제 거울 명상을 하면서 이 배웠던 거, 그리고 꼭 거울 명상 아니라도 또 제가 좋아하는 또 그 유튜버 분들 계시죠. 뭐 나 탐구 생활의 나탐님이라든지 또 하루의 사랑 작업의 그 하루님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을 통해서 그 공부를 한 종합적인 이제 어떤 그 저의 그 결과물이죠. 이제 그런 수치심 같은 그런 감정들이 이제 올라올 때, 그거를 이제 이 공부를 하기 전에는 우리 보통 이제 그런 이제 뭐 수치심이 올라올 때 그런 거를 떨쳐내려고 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생각을 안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그 감정에 끌려가서 막 화를 낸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최근에 있었던 그 수치스러운 일이 뭐냐면, 운전을 하고 가다가 이제 아주 좁은 길에서 이렇게 앞에서 상대방 차 운전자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그 감정적으로 붙어버린 거예요. <laughs> 말씀드렸죠. 저는 부족한 인간입니다. <laughs> 이제 감정적으로 이게, 그런데 뭐 이렇게 서로 뭐 뭐지, 뭐 양보를 안 해서 뭐 이렇게 붙은 게 아니라 이렇게 되게 좀 이렇게 조금만 배려해주면 이렇게 한쪽이 편하게 지나갈 수 있는 하여튼 그런 상황이에요. 하여튼 뭐 아주, 아주 사소한 이제 그런 거죠. 근데 어쨌든 지나고 보니까 제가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조금 더 그러니까 편하게 실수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제가 뭘 잘 몰라서. 그래서 그때 하여튼 그런 이제 일이 있었는데 그 뭐 좋게 이제 그 잘 어제 지나갔어요. 잘 지나갔는데 그 일이 너무 수치스러운 거야. 그 떠오를 때마다 너무 수치스러워서 제가 그러니까 이런 그 이제 그 길을 지나갈 때마다 그게 떠오르는 거예요. 그 같은 길을 지나갈 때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수치스러운 감정이 확 떠오를 때 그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아, 수치스러운 거는 나쁜 게 아니야. 수치스러워도 괜찮아. 이렇게 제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였어요. 일단은 과거는 과거고 지나간 건 지나간 거잖아요. 누가 잘못을 했든지 간에 어쨌든 이미 벌어진 일이고 지나간 일인데, 그래서 그 수치스러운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그러면 이제 만약에 그 길을 10번을 지나갈 때, 처음에 10번을 지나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맨 첫 번째 지나갈 때는 그 수치스러운 감정이 데시벨이 그냥 막 100인 거예요. 100. 그때 그 감정이 고스란히 느껴져. 막 생생하게. 그래서 막 수치심을 느끼면서 아주 불쾌한 감정으로 지나가는 거야. 아씨, 내가 미쳤지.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막 이러면 지나가는 거야. 그 다음 또 지나갈 때는 이제 또 한 90, 그래도 거의 아직 생생하죠, 기억이. 그러다가 제가 한 이렇게 90, 80 좀 됐을 때부터, 아, 안 되겠다. 이 감정을 인정을 해줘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똑같이 계속 올라오니까 그 수치심이. 그래서 이제 그 80, 70대쯤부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치스러워도 괜찮아. 수치스러운 거 나쁜 감정 아니야. 괜찮아. 수치스러움 느껴도 돼. 이런 식으로 제가 그 감정을 그대로 안아줬어요. 괜찮아, 괜찮아. 수치스러워도 괜찮아. 이렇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길을 10번을 지나갔을 때 이제 점점 점점 이게 그 강도가 약해지는 거죠. 약해지면서 지금은 그 길을 지나가도 전혀 수치스러운 감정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든 상황을 이런 식으로 대입하시면 돼요. 그 감정이 어떤 감정이든지 간에 분노여도 괜찮고 두려움이어도 괜찮고 수치심, 절망감, 자책감, 죄의식, 어떤 감정이어도 원리는 똑같아요. 그 감정이 올라올 때 그래, 죄책감 가져도 괜찮아. 죄책감 자체가 나쁜 거 아니야. 괜찮아. 느껴도 돼. 죄책감 느껴도 돼. 이렇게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받아들여 주세요. 그거를 난 죄책감을 가지면 안 돼. 내가 왜 죄의식을 가져? 나는 정당했어. 아니면 그래, 나는 죄의식을 가져서 마땅한 인간이야. 나는 죽을 때까지 반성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죄책감 자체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죄책감이 이제 막 감정이 올라올 때 거기에 자꾸 이제 우리는 보통 대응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든 저런 식으로든. 근데 그렇게 하면 그 감정이 정화가 되지 않아요. 지금 제 말이 이해가 되시는가요? 그래서 그 어떤 감정이든지 간에 그냥 그거를 온전히 그냥 받아들여 주세요. 절망감 가져도 괜찮아. 절망감 자체는 나쁜 거 아니야. 이 감정 자체는 나쁜 것도 아니고 선한 것도 아니고 그 감정 자체야. 괜찮아. 느껴도 돼. 이렇게 한번 안아주고 지나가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상황에서 그 절망감이나 그런 것들이 또 다시 떠오르면 또 절망감 느껴도 돼. 그냥 공식처럼 외우십시오. <laughs> 네. 절망감 느껴도 돼. 절망감 느껴져도 괜찮아. 절망감 자체는 나쁜 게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그런 감정들이 점차 점차 옅어지면서 나중에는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개개인에 따라서 그 기간의 차이는 아무래도 조금 있겠죠. 그렇지만 제일 핵심은 어떤 감정이든지 그 감정 때문에 괴로워하고 즐거워하고 이렇게 그 감정에 반응을 하지 마시고 그 감정 자체를 받아들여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 지우려고 하거나 나 수치스러워서 지워야 되겠어. 나 괴로워서 이 감정 떠올리고 싶지 않아. 이렇게 하시면 그 감정은요 절대 사라지지가 않아요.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무조건 그냥 괜찮아. 느껴도 돼. 이렇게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감정을 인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이지만 한번 해보세요. 네, 믿자야 본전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리고 저는 이걸로 효과를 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고 훌륭하신 우리 그 선생님들의 말씀을 제가 체험을 한 거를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같은 우리 공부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요. 네, 꼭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무조건 받아들여야 됩니다. 무조건. 그 어떤 감정도 절대로 부정해버리시면 안 돼요. 네, 무조건 괜찮아. 나는 loser라도 괜찮아. <laughs> 그래, loser는 나쁜 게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하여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또 제가 조만간에 빨리 다른 영상으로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